당뇨 조절이 잘 된다, 잘 안 된다 뭐 보고 얘기하냐면은 피검사 보고 얘기하는데, 그 피검사 중에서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검사 있죠? 그거 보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. 당화혈색소 수치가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는지 혹시 기억나세요?
기억이 안 나요.
7.9예요. 7.9. 선생님 7.99예요. 선생님 목표치가 얼마인지 아세요?
정상이 얼마인데.
선생님 저기 당뇨 있는 사람들 당화혈색소 수치가 얼마까지 나와야지 건강에 좋다고 나온 게 있어요. 그게 목표 수치거든요. 그거 수치가 얼마냐면은 6.5입니다. 6.5. 네, 계속 선생님 모르셔도 돼요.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그 신경 쓰지만 모르신다고 괜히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. 당연히 뭐 선생님 바쁘신데 그거 어떻게 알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. 그러면 선생님 있죠. 제가 아까 선생님이 당뇨 조절 잘 된다, 잘 안 된다 그걸 뭐 보고 얘기했냐면 피검사 중에서 당화혈색소 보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 당화혈색소가 뭐냐 하면은 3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제가 선생님 검사를요 11월 7일 날 했어요. 11월 7일 날 검사를 했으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9월 7일부터 11월 7일까지 9월 7일, 10월 7일, 11월 7일 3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내 가지고 수치로 나타낸 겁니다. 그러니까 당화혈색소 검사는 3개월 평균 혈당이니까 피검사를 3개월에 한 번씩 하는 게 하게 되겠죠. 그죠? 그럼 선생님 11월 7일 날 검사를 했잖아요. 그러면은 선생님이 12월 7일, 1월 7일, 2월 7일. 지금 2월 7일에 검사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 검사를 안 하셨어요. 예. 오늘 저기 피검사를 좀 해봐야 되는데 검사해 보시겠어요?
오늘 하지 뭐.
네, 오늘 검사할게요. 예. 검사하시고, 그리고 원래 당뇨 있는 분들은요, 검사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1년에 총 4번을 하는데, 왜냐하면 아까 당화혈색소 3개월에 한 번 검사한다 그랬잖아요. 그럼 3월 1년에 12달 나누면은 1년에 총 4번을 하게 되죠. 그죠? 3, 4, 10이니까. 근데 3번은 피검사만 하고요. 한 번은 어떻게 검사하느냐면은, 이게 당뇨라는 게 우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합병증 안 오는 데가 없어요. 그래서 눈부터 시작해서 다 좀 살펴봐야 돼요. 그래서 검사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피검사, 소변검사, 엑스레이, 심전도, 동맥경화 검사, 눈검사 요렇게 해봐요. 오늘 그렇게 하는 날인데 검사 그렇게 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?
그냥 피검사만 안 돼.
선생님 제가 설명드리잖아요. 이게 피검사만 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. 이게 눈에도 합병증 오죠, 심장에도 오죠, 신장에도 오죠. 이래야 정밀하게 검사를 그 1년에 딱 한 번 그렇게 해요. 총 4번 검사하는 거 중에서 오늘 전체적으로 검사 좀 다 해봅시다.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.
선생님이 당뇨 조절이 잘 되시면, 그게 당뇨 조절이 잘 된다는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은 당화혈색소가 6.5로 유지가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잘 되면 어떻게 검사를 하느냐면은 1년에 딱 두 번만 검사를 해요. 이거 제가 검사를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. 저보다 훨씬 똑똑한 의사 선생님들이 모여서 당뇨 진료 지침을 만들어요. 대한당뇨병학회라는 그 의사들 모여서 이제 그 연구하는 학회가 있어요. 거기서 당뇨 검사를 어떻게 하자고 딱 이렇게 다 만듭니다. 이렇게. 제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거기 맞춰서 하는 거고, 선생님이 검사를 적게 하시려면은 당뇨 조절이 잘 돼야 돼요. 근데 당화혈색소 7.9면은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검사를 갖다 자꾸 꼼꼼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 검사 줄이시고 싶으면은 당뇨 조절 잘 하셔야 돼요. 특히 술. 술 드시면 안 돼. 선생님 지금 간 수치 되게 높아요.